1월 8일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찍기 전에 많은 다른 사람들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상승을 많이 보죠. 그것도 심지어 큰 상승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오늘 솔직히 좀 틀릴 수도 있겠다 깔고 가겠습니다. 만약에 94,700 고점을 넘기면 관점이 틀린 거예요. 지금 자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게 지금 올라온 모양을 보면요, 이게 제 기준에는 상승 파동이 아니거든요. 아무리 봐도. 그래서 제 기준에는 많은 사람들이 상승을 보는 게 이게 상승 파동이 아닌데 어떻게 상승을 보는지가 솔직히 조금 저는 이걸 잘 모르겠고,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저랑 기준점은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한두 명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상승을 보기 때문에 솔직히 틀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참고만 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올라온 게 상승 파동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차라리 ascending 이후에 상승을 본다 그러면은 저도 가능성은 있지라고 생각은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상승 파동에 실패했죠. 그런 거기 때문에 패턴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은 이 가능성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A, B, C, D, E 그리고 그 다음에 패턴이 완성된 이후에 상승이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ascending 자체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가능성은 조금 좀 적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회원방에서는 어떻게 브리핑 했냐면 이게 지금 올라온 파동이 ABC 메타로 계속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근데 카운팅하기가 굉장히 애매했죠. 그래서 매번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카운팅이 애매하면은 패턴이나 채널을 찾아야 된다고 얘기하죠. 근데 제 기준에는 이게 채널이 나왔다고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을 상방으로 이탈했을 때 안으로 진입하게 되면은 이 상방으로 뚫었던 여기 고점 손절가를 잡고 hedging 숏을 진입하자고 회원방에 브리핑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생각대로 내려와서 hedging 숏은 부분 익절을 했고요. 브리핑했던 내용은 지금 이 그림과 같아요. 이 위로 뚫었을 때 안으로 진입하면은 hedging 숏, 이 고점을 손절을 잡고 이렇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원방은 지금 여기 숏을 들고 있고요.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여기 하단에서 롱이 있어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이 ABC로 내려왔을 때 롱을 받아야 된다고 회원방에 브리핑을 했던 거고, 그래서 여기 롱은 여기 이 채널 안으로 진입을 들어왔을 때 한 번 더 털자고 얘기했고, 남은 롱은 혹시 모르는 ascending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남은 롱은 둘 다 들고 있자, 지금 이렇게 브리핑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806부터 이 저점부터 카운팅을 다시 한번 보면요. 이게 어쨌든 ABC, A가 이거잖아요. 그리고 B파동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C파동이 C의 A죠. A가 나왔고, 그 다음에 B가 수렴이 나왔고, C가 채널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ABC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나올 수 있는 거를 설명해 드리면, 여기를 만약에 리딩이라고 치면요, 파동은 끝난 거예요. 이게 리딩일 경우에 leading ABC가 나오면 이 806 저점을 깨러 내려가는 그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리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게 ABC로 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불규칙이 나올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ABC A란 말이에요. A고 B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불규칙 B예요. 그 다음에 C로 올라갔다가 이후에 내려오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공통 구간은 이 불규칙까지 생각을 하면은 여기까지는 내려오는 게 공통 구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불규칙이든 그 다음에 leading ABC 이후로 저점을 깨러 내려가든 여기까지는 제 기준에는 이게 공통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은 이 94,700 여기를 넘기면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상승일 수도 있고, 이 위로 올라가면은 좀 더 그림을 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를 재차 넘기면은 관점이 틀린 거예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큰 상승이 나오려면은 여기서 올라간다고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설명드린 대로 ascending이 나온 이후에 올라가면은 혹시 모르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은 해요. 근데 가능성은 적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leading ABC 이후로 86,600 저점을 깨러 내려오거나, 그리고 설명드린 대로 불규칙 B가 나온 이후에 C파가 나온 이후에 내려오거나로 지금 보고 있어요. 공개방 텔레그램에서 브리핑은 하고 있고요. 관점 공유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고요. 회원방에서 브리핑은 조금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설명드린 대로 referral 추천 안하고 월 100불로 회원방 입장 조건을 바꿨기 때문에 빠른 관점 필요하시면 회원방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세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